해가 반짝하고 났습니다. 습도가 말도 못합니다. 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줄줄 흐르는 이런 날씨, 우리 닭들과 작물들은 얼마나 힘이 들을까. 그래도 해가 난 것이 농부는 참 좋습니다. 내일 또 중부지방에는 비가 온다고 하니 걱정이지만 내일 일은 내일, 오늘 하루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해서 할 뿐입니다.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최선을.